얘네들이 한다는 주식 투자, 뭐 가치 투자 이런 거 개뿔 아니고요. 그냥 고버스층이에요. 그런 위험한 상품에다가 갖다 박으니까 이게 좀만 떨어져도 멘탈 바사삭. 잘 보면은 본인이 주식을 병신같이 해. 그래놓고선 엉뚱한 사람한테 화풀이를 한다 이거죠. 누가 집을 샀다고 하면은 달려가서 부동산 투기꾼이다, 우리나라 부동산 개망했다, 우리나라는 끝났다 이렇게 저주를 하고, 또 누가 저금해서 어린 나이에 일억 이억 모았다 그러면 부들부들하면서 너는 못생겼음 <laughs> 이지랄. 그리고 현금은 녹는 거라고 이 금융 문맹아. 누가 누구를 가르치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너는 일억 있어? 이억 있어? 개뿔도 없지. 빚만 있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대리 뛰어야죠. 안녕하세요. 재테크 개뿔도 할 줄 모르는 금융 문맹 아줌마 유튜버 김알파카입니다. 제가 지난 방송에서 저금 열심히 해라 이렇게 뻔한 얘기를 자주 했잖아요. 그랬더니 주식 몰빵충들한테 시비를 털렸다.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시비를 털더라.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해보려고 하거든요. 이거 생방송에서도 언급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런 애들 특 꼭 새벽에 나타나. 어떤 영상에 그런 시비가 털렸냐면은 그냥 따라하세요. 빵원부터 시작하는 월급 저축 방법. 이런 영상을 제가 만들었지 않습니까? 거기에 그렇게 <laughs> 똥을 싸고 가더라. 제가 읽어드릴게요. 물론 생방송 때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내가 본 영상 중 가장 가치 없는 금융 문맹 영상임. 진짜 재테크 일도 모르는 사람이 뭘 따라하라고 올린 건지 모르겠네. 믿고 인생 낭비하고 싶으면 이렇게 따라하세요. 아니 금융 모른다고 하니까 댓글 삭제하네? 이거 보는 이십 대 삼십 대 분들 인생 낭비하고 싶으면 이렇게 재테크하세요. 전형적인 금융문맹 영상입니다. 할 줄 아는 거라고는 대출하고 부동산 시세 차익밖에 모르는 아줌마인데 영상 믿고 걸으세요. 저성장 국가에서 어쩌고 저쩌고. 얘는 도대체 어느 대목에서 긁혔는지 모르겠는데 제 예상으로는 얘도 월급 한 이백 달이 받는 애, 이백 초반? 어, 그 정도 받는 애고 저금 하나도 안 하고 주식 한답시고 이제 돈이 없으니까 뭘 해야 돼? 신용 땡겨야지. 그래가지고 이제 신용으로 주식 깔짝깔짝 하는 애인데 내가 파주신녀로서 이 사람의 나이대와 성별을 짐작하자면은 이공삼공 남성일 것이다. 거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이런 애들은 제가 저축이라든지 내 집 마련 영상을 올리기만 하면은 꼭 한두 마리씩 나타나가지고 지랄 발광을 하고 간다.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세요. 일단은 돈을 모아야지 뭘 할 수 있잖아. 돈이 있어야 주식을 사든 땅을 사든 뭘 하죠. 그리고 얘는 제 영상을 끝까지 보지도 않았어요. 제 영상 보시면은 저축부터 시작해서 내 집 마련, 주식 투자까지 여기 나오거든요. 그리고 내가 하지도 않은 시세 차익 얘기를 하질 않나 뭐 개소리 많이 했는데, 아니 깔 거면은 보고 깔아.
그리고 너 월급 이백 받아가지고 투자는 개뿔 무슨 투자야. 일단 저금부터 하시고, 한 달에 네가 투자할 수 있는 돈이 얼마나 되는데 월급 이백만 원 가지고 겨우겨우 살지 않나? 너 대출받은 거 이자 까기도 쉽지 않을 텐데. 돈을 굴리는 단계는 어떻게 됩니까? 일 단계 저축, 이 단계 투자. 우리 모두 다 그렇게 배웠잖아요. 근데 얘 혼자서 우리가 공부한 거랑 완전 동떨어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얘 도대체 어디서 누구한테 배운 거죠? 이런 애들은 아주 적은 시드, 그거를 이른바 쥐조 시드라고 부르거든요. 이 쥐조 시드 가지고 경제적 자유 운운하면서 먼 미래에는 내가 부자가 될 것이다. 그리고 지금도 성공한 투자자다. <laughs> 현명한 투자자다. 이렇게 딸을 치는 그런 친구들인데 어때요 지금 현실은? 이자를 갚느라 너무 힘들죠. 일단 이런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도 확신이 없는 투자를 하니까 남을 비난하는 거예요. 너랑 나랑 친하니? 모르는 사이잖아. 그리고 내가 망하든가 말든가 뭔 상관이야 너랑. 재테크의 방향과 관련해서 자기 의견하고 다르다고 이렇게 상대방을 비난하고 공격하고 왜 하겠어? 그만큼 자기 투자 방식이 불안하고 두렵고 확신이 없고 이거 맞나? 회의감이 들고. 저는 제가 살고 있는 방식에 확신이 있어요. 누가 뭐라고 하든 저는 뜻을 굽히지 않을 거고 내 꼴리는 대로 할 것입니다. 누가 옆에서 불안을 조장하고 네가 틀렸다 이렇게 해도 저는 글쎄요. 저는 제가 살고 싶은 대로 살 거예요. 근데 얘네들은 스스로도 확신이 없으니까 겁쟁이니까. 그래서 조금만 자기 뜻에 안 맞는 사람을 발견하면은 감정이 확 상하는 거야. 어, 내가 혹시 잘못했나? 긁히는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타인을 공격하는 방식으로 나랑 뜻이 안 맞는 사람을 대상으로 이렇게 폭력적인 그리고 모욕적인 언행을 하고 공격성을 보이고 그러는 거죠. 이렇게 공격의 방식으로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불편함을 해소하려는 것이다. 내가 틀렸을 리가 없어. 저 아줌마가 거짓말하는 거야. 저 아줌마가 틀렸어. 저 아줌마는 금융문맹이야. 하지만 <laughs> 내가 너보다는 그래도 나은 것 같은데 결과론적으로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정신승리를 하면서 자기의 불안감을 줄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전재산이 걸린 문제니까 당연히 이런 방어 기제가 강하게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아줌마는 틀렸고 나만 맞다 이런 개소리를 당당하게 하는 거죠. 근데 보면은 지금 망한 건 누군가요? 혹시 전가요? 저는 부자는 아니거든요. 그래도 얘보다는 <laughs> 잘 사는 것 같은데, 저는 뭐 대단한 집은 아니지만 그나마 작은 집이라도 있고 주식도 조금씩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사고, 그래도 네가 원한다면 내가 망한 걸로 할게요. 전 망한 인생입니다. loser입니다, loser. 근데 말이죠, 이런 주식 몰빵충들 보면은 일단 투자에 있어서 기본이 안 돼 있다. 이 새끼들 똑똑한 척은 존나게 하는데 기본이 안 돼 있다.
내가 배우기로는 우리 상식적으로도 투자의 기본은 분산 투자, 리스크를 줄이고, 그리고 내 집 하나는 있어야지. 나 그거 주워 들은 거 있거든요. 레이 달리오라는 사람이 All Weather 포트폴리오라는 거를 만들었어요. 요거 다들 들어보셨죠? 내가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기 위해서, 그러니까 잃지 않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최대한 리스크를 줄이자. 그래서 몰빵은 하지 말고 주식, 채권, 실물자산 이렇게 골고루 담으라고 권고를 해요. 여기서 내가 경험했을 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그리고 먼저 해야 되는 것, 이것은 내 집 마련이다. 피터 린치 아저씨가 그랬대. 집부터 사라. 제가 큰 돈은 아닌데 여기저기 많이 굴려봤거든요. 은행의 예적금 상품 다 해봤어. 달러 적금까지 해봤어. 그리고 주식 계좌에 알피, 발행어음, 그리고 미국 주식 투자 다 해봤어요. 액수로 따지면은 뭐 남들처럼 몇 억씩 하는 거 아니고 뭐 오천 이상 뭐 그 정도 해봤는데 내가 느꼈을 때 삶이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 그리고 이게 액수가 작다 보니까 주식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일억 미만은 쥐족시드 아닙니까? 그거 굴려봤자 뭐 내 인생은 똑같아요. 내가 부자가 된 듯한, 내가 열심히 잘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안 들었어요. 이런 주가가 오를 때나 내릴 때나 상관없이 그냥 그렇다. 근데 내 명의의 집에 내가 살아보니까 일상이 달라집니다. 그동안 내가 열심히 했던 보람이 느껴지고, 실물 자산이니까요. 눈에 보이는 거니까. 그리고 타의에 의해서 예를 들면 집주인이 나가라고 해서 나가고 그런 상황을 겪지 않아도 되니까 굉장히 안정감이 있고요. 비록 집을 꾸미진 않지만 관심 있다면 꾸며도 되고, 여기서 저는 부동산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실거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이성보다 감성으로. 근데 이 쥐뿔도 없는 애들은 맨날 집값이 떨어지니 오르니 아주 난리를 치는데, 저는 그냥 실거주주의자예요. 여기가 시세가 막 오르고 그러는 지역도 아니고요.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예요. 그래도 막상 내 것을 가져보면은 굉장히 좋다. 나도 시세 많이 오르는 곳 알아요. 좋은 아파트 알고 서울 상급지 다 알아. 근데 갈 돈은 없어요. 갈 돈이 없는데 그 돈을 언제 모을지도 모르는 그 돈을 마련해서 그 집을 가기 위해서 내가 몇십 년 동안 무주택자로 있는다. 그거는 글쎄요. 죽을 때까지 못 모을 것 같은데. 이십억, 삼십억 되는 돈을 어떻게 모읍니까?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대로 있는 건 아니고요. 이 집도 좋지만 아, 여기서도 좋았으니 내가 새 집에 이사 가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저는 내년에 입주를 하죠. 너네들 힐링 좋아하잖아. 그래서 맨날 없는 살림에 해외여행 가고 그러잖아요. 나는 이게 어떻게 보면 해외여행이야. 그런다고 해서 뭐 잔고가 줄어듭니까? 뭐합니까? 저는 제 집에서 살 뿐이고 사람은 어디든 살아야 하니까요. 내 소유의 집에 살지 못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전세로 살아요?
그러면은 전세 보증금 사기를 당할 수도 있고요. 요즘 그런 분위기라서 월세로 많이 가지 않습니까? 그럼 월세 시세가 뛰어요. 그리고 금리가 오르면 또 월세가 오르고, 적은 월급으로 비싼 월세를 내느라고 결국에는 생활이 더 궁핍해집니다. 그리고 저금도 투자도 할 수가 없어요. 내가 미래를 위해서 투자해야 되는 돈이 다 집주인 주머니로 간다. 그래서 월세 내지 말고 월세 받는 사람이 되자 이거지. 그리고 말이죠. 여러분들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부모님이 만약에 집이 없어. 그래서 월세방을 전전해요. 그럼 니들 뭐라고 해? 이 흙수저 부모. 이런 집구석에서 왜 나를 낳았나. 근데 너는 왜 집을 살 노력을 안 하냐. 솔직히 너도 아파트 갖고 싶잖아. 어? 왜 이렇게 솔직하지 못한 거야. 자칭 유능한 투자자, 아까 우리 시비 털던 친구 이공삼공 남성들의 부동산에 대한 분노 현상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씀드릴게요. 제가 봤을 때 일부 이공삼공 남성들이 집 얘기만 나오면 개거품을 무는 이유가 딱 그거예요. 부동산 시장에 진입할 시드머니가 없기 때문이다. 적어도 일억만 모으면 수도권에, 물론 서울은 못 가요. 빌라 같은 데는 가능할지 모르겠고, 그래도 어쨌든 일억을 가지고 작은 아파트 한 채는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얘네는 일억을 모을 생각을 안 해요. 돈을 더 열심히 벌겠다는 생각은 없고 그저 신용대출 받아가지고 그 조그만 쥐젖 씻어갖고 한 열 배, 스무 배 불려가지고 한탕주의, 그런 식으로 부자가 될 생각밖에 없다. 얘네들이 또 꼴에 눈은 높아요. 그래서 서울에 있는 상급지 십사억 이상, 이십억, 삼십억 이런 아파트만 집인 줄 알아요. 아유, 이 월급으로 어떻게 서울 아파트 사요? 몇 년만 고생해서 월급 모으면은 충분히 수도권에 아파트 마련할 수 있거든요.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 그런 식으로 내 집 마련하신 분도 많이 계시고 저도 그랬고, 과연 이게 오르지 못할 나무냐? 오르지 못할 나무를 쳐다보면서 또 눈가는 존나게 높아. 오르지 못할 나무가 있으면 오를 수 있는 나무를 찾으면 될 거 아니에요. 언론에서 호도하는 면도 있다고 봐요. 아, 집은 다 기본 이십억, 삼십억이야. 그렇다고 하니 아, 내 월급 이백만 원 받아가지고는 택도 없겠구나, 이렇게 박탈감을 가지죠. 근데 그런 애들이 박탈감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열심히 잘 사는 사람들을 공격한다 이거예요. 얘네들이 한다는 주식 투자, 뭐 가치 투자 이런 거 개뿔 아니고요. 그냥 고버스충이에요. 도박하듯이 전재산, 에이케이에이 쥐존, 요 전재산, 요 작지만 소중한 전재산을 그런 위험한 상품에다가 갖다 박으니까 이게 좀만 떨어져도 멘탈 바사삭. 그리고 이거를 신용을 땡겨서 쓴 거기 때문에 얼마나 불안해요.
이자도 갚아야 되고. 그러니까 더 떨어질까 봐 두려워서 손절을 치고 그러면은 손해 확정이죠. 결국에는 빚만 남더라. 잘 보면은 본인이 주식을 병신같이 해. 그래놓고선 엉뚱한 사람한테 화풀이를 한다 이거죠. 누가 집을 샀다고 하면은 달려가서 부동산 투기꾼이다, 우리나라 부동산 개망했다, 우리나라는 끝났다 이렇게 저주를 하고, 또 누가 저금해서 어린 나이에 일억 이억 모았다 그러면 부들부들하면서 너는 못생겼음 <laughs> 이지랄. 그리고 현금은 녹는 거라고 이 금융 문맹아. 누가 누구를 가르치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너는 일억 있어? 이억 있어? 개뿔도 없지. 빚만 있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대리 뛰어야죠. 얘네들이 유일하게 공격하지 않는 부류가 있는데, 그 유튜브에서 나는 배당주 투자를 해서 파이어족 했다 이런 사람들, 이 부류들은 되게 빨아주더라고. 아니 이것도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배당주에 투자해서 한 달에 이백 이상 나온다 하면은 몇 억을 박아야 되는데 너는 그 돈 없잖아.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면은 악플 달 시간에 대리 뛰든가 쿠팡을 뛰든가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으세요. 저는 여기서 확신 있는 투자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네요. 제발 좀 무슨 짓을 하더라도 확신 있게 그런 투자를 하세요. 부들부들 떨면서 남한테 시비 걸지 말고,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최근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원룸 월세를 몸테크 하면서 전 재산을 에스앤피 오백에 때려 박는다. 있던 집도 팔아서 그렇게 투자를 한다. 집이 없으면 계속 이제 원룸에서 천에 오십짜리 살면서 그렇게 주식을 모아간다. 이런 분들을 봤는데, 솔직히 저도 이런 장기 투자, 가치 투자 관심 있어요. 저도 지금도 모으고 있지만 앞으로 좀 더 금액을 올릴 생각이에요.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근데 말이죠. 이분들의 방식을 존중을 합니다만은 솔직히 제 개인적인 관점으로는 너무 이게 멸망론적인 사고가 아닌가. 아주 먼 미래에 나는 경제적 자유를 이룰 것이다. 미래에 부자가 될 것이다. 오지 않을 수도 있는 미래에 대해서 현생을 너무 희생한다는 그런 느낌? 지금 내 얘기 듣고서 긁히면은 자기는 확신이 없는 거예요. 확신이 있다면은 허허 웃고 말아야죠. 안 그래요? 저도 비슷한 곳을 바라보는 입장에서, 아니 나는 내 집에서 편히 살면서 주식 투자도 이렇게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아니 왜 저분들은 이렇게 힘들게 살까? 왜 저렇게 힘들게 살까? 좀 이해가 안 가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찾아보면은 수도권에 싼 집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파트도 일억대, 이억대, 삼억대 이런 거 대출 조금 일으켜서, 아니면 대출 없이도 살 수 있잖아요. 여기 살면서 주식 투자하면 되지. 꼴에 서울 상급지 아파트만 눈에 들어오나요? 에스앤피 오백 장기 투자해서 이론적으로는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다고 칩시다. 근데 이론은 이론일 뿐이고, 제가 처음에 주식했을 때 삼 년 내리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그 정도 됐는데, 저는 집이 있는 상태에서 주식 투자를 시작했고 뭐 신용을 땡긴 것도 아니고 내 집에서 편하게 살면서 아휴 내가 하는 짓이 그렇지 하면서 그냥 냅뒀죠. 근데 별 신경도 안 썼고. 근데 만약에 내가 이걸 빚을 땡겨서 하고 나이 사십 넘어서 원룸에 살면서 몸택한답시고 그렇게 투자를 했다면 얼마나 흔들렸을까요? 내가 행복하려고 하는 짓인데. 그리고 말이죠, 우리나라 사람들 아무리 내가 아니라고 해도 남의 이목에 지나치게 신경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신경 안 쓴다고 하는 저도 신경 많이 쓰는 편이에요. 아예 신경을 쓰지 않을 순 없어요. 근데 내가 나이 먹고 원룸에서 몸테크하면서 전 재산을 몰빵한다. 그럼 멘탈 박살나지 않을까? 주변 사람들이 뭐 누구는 결혼해가지고 아파트 청약 당첨됐다. 애기 낳고 뭐 잘 살고 있는데 나 혼자 <laughs> 결혼도 못하고 원룸 살고 먼 미래엔 그래도 내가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근데 주위 사람들은 아유 저희 자기 부모도 그렇게 생각한다. 아유 저 한심한 거. 아니 이게 그래도 이십 대 삼십 대에는 괜찮아. 삼십 대 중반까지도 괜찮아. 근데 사십 대 됐잖아요. 그러면 뭔가 내가 이뤄놓은 것이 크게 없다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laughs> 보여줄 것조차도 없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괴감이 듭니다. 게다가 에스앤피 오백 몰빵은 현금 흐름이 발생하긴 하는데 배당 소득이 있죠. 근데 그게 되게 크진 않거든요. 뭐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다른 종목이랑. 아무튼 이렇게 몰빵한다고 했을 때 월세나 나오면 다행이고, 근데 살면서 별의 별일이 다 생깁니다. 제가 올해 마흔여섯인데 별의 별일이 다 생겼어요. 직장을 잃고 병에 들고 다치고 각종 사건 사고, 그리고 집안에 우환이 있을 수도 있고. 근데 내가 현금이 없잖아. 그러면은 내가 리스크에 대비를 할 수가 없어요. 특히나 젊은 분들 결혼, 출산, 육아 이렇게 하는데 아, 난 결혼 안 할 거야 해도 그런 애들이 상당수 의외로 빨리 하더라. 어쩌다 마음에 맞는 사람 만나서 결혼했는데 아, 우린 딩크해 하다가 애가 생겨서 그냥 애를 키우고 어, 그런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아닌 분들도 있겠지만. 그리고 딩크라 하더라도 배우자가 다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리스크에 다 대응을 하게끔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 내가 작더라도 누추하더라도 내 집 한 칸 마련해서 주거 안정을 시키고 주식을 모아서 자산을 불리고 현금 가지고 있다가 비상금으로 써야 되죠. 이것도 자산 포트폴리오를 짜는 방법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살아가고 있고 다른 사람들도 다 그러지 않나요? 이건 상식 아닌가? 이건마저도 내 개인적인 의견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아닌 분들은 내가 이렇게 해도 기분 나빠하기 없기. 자기는 확신에 가득 찬 투자자잖아. 확신을 가지고 흔들리지 말아야죠. 긁히면 지는 것. 아무튼 내가 뭐라 이렇게 긁어도 확신에 찬 분들은 제가 존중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주식 계좌에 일억 이상 있다. 이렇게 <laughs> 에스앤피 오백 모아서 일억 넘게 있다. 그럼 나는 리스펙해요. 이렇게 되기까지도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존중합니다. 이런 식으로 열심히 사는 사람도 없어요. 또 병 주고 약 주고 해라.
근데 말이죠. 우리 방구석 새벽반 워렌버핏 친구들, 제발 좀 대출 땡겨서 뭐 하지 말고, 투자고 뭐고 간에 내가 겪어보니까 인생을 몇 년 더 산 입장에서 투자고 나발이고 많이 버는 거는 장사 없어. 제가 재테크 공부를 나름 해봤는데 결론은 그거예요. 뭐 해서 돈을 불리고 불리고 불리고, 아니 이거는 본질이 아니야. 본질은 존나게 많이 버는 거야. 부들부들 떨 거면은 인터넷 하지 말고 얘네 아 인터넷 못하게 해야 돼. 공해예요, 공해. 이번 방송 보신 분들은 자신의 돈에 대한 철학에 확고한가, 요거를 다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현재 어떤 방식으로 돈을 굴리고 계신지도 댓글로 작성해주세요. 공유해주세요. 새벽반 친구들은 좀 쉬고요. 악플 달 시간에 일하라고 했죠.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